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부동산 핫 이슈에 대한 썰을 풀어보는 부동산 썰브라더의 놀라운 부동산 놀부.
부자병법 박병찬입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 게스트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야,
네.
오비스트 부동산, 아니, 유튜브를 얘기해야 되나요?
예, 유튜브 채널.
아, 아, 주식회사 오비스트 대표 이진우고요. 유튜브에서는 오비스트 이렇게 검색하시면 계속 지금 좋은 자료들 생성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일단 경제 방송에는 두 명의 이진우가 있거든요. <laughs> 네, 손에 잡히는 경제의 이진우, 그리고 여기 계시는 또 정비사업 쪽에서 좀 오래, 예, 지금 요즘 최근에 정비사업 부분을 열심히 또 연구하고 계시는 또 이진우
음,
맞아요.
단장님이 계십니다. 자, 일단은 요즘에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제가 원래 토지 전문가였잖아요.
네.
근데 강의 뭐 이제 토지보다는 정비사업 도시재생 쪽이 투자의 방향성이나 또는 목표 지향성 측면에서 맞는 것 같아서 <clears throat> 매진한 지 이제 횟수 삼 년 차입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지금은 신규 사업지 몇 군데 지금 발굴해서 조합 설립인가 받는 직전까지 그 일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거의 뭐 컨설팅이 되는 거네요.
저 피엠이죠.
네.
음, 맞아요.
맞네요. 네, 대단한 일을 하고 계십니다.
되게 어려워요.
어렵죠?
어렵죠, 어렵죠.
사람이 재개발돼서 아주 머리가 돌아버릴 지경이에요.
네.
아, 사람의 재개, 인간 재개.
네.
이진우 재개발입니다.
어. <laughs> 그러니까 사람 뭐 몇 명 모아서 의견 합치시키는 것도 어려운데, 예,
음,
맞아요.
그거를 하신다는 게 대단하신 것 같고.
그러니까 소규모가 붙어서 사람이 적어서 쉬울 것 같았는데, 왜냐면 전자, 전재가
음,
네.
열악한, 예, 재개발, 미니 재개발이니까 기반시설이 열악하고 주거환경이 열악한 지역에서 하다 보니
네.
음,
누구나 찬성을 할 줄 알고 쉽게 생각했는데, 그 말은 이제 역으로 뒤집으면 적은 수의 인원만 반대해도 이건 사업이 아예 안 되는 거죠.
음.
아.
동의 요건이 원체 까다로우니까.
어.
그래서 후회되십니까?
아니요.
<laughs> 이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래요.
자, 지금 이사 대책이 나온 지 일 년이 이제 넘었어요.
맞아요.
일 년이 됐습니다.
참, 시간이 진짜 빨리 가네, 이게.
네. 이제 우리가 이사 대책에 대해서 평가를 좀 한 번씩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야, 감히 내가?
어, 이 자리는, 어, 네, 이 자리는
<laughs> 높으신 분들이 만든 정책이 내가 감히?
맞아요.
누구나 얘기를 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아, 그래도 되나? 아하.
네.
뭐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네.
일단 그러면은 저는 이게 일단은 목, 목, 목적?
음.
목표? 이게 신규 아파트 공급? 명제하에서 진행되고 있는데 일단 두 가지를 좀 얘기하고 싶은 건 목적이 좋죠.
진행되는 거죠. 음.
새 아파트 서울에 공급하고 좀 집값 안정에 일조하면 좋겠다라는 어떤 그런 명분하에 하고 있는 좋은 취지였는데 이 목표도 좋지만 과정도 좀 어, 중요하죠.
중요하죠. 음.
근데 이제 과정에서 가장 아쉬운 거 하나는 어, 뭐 권리산정 기준일, 기준일, 뭐 현금 청산, 어떤 개인의 재산권의 성패를 가릴 수 있는 기준이 좀 약간 어, 이 자유시장 경제 체제에 좀 부합되지 않는 기준이 아닌가, 어, 그거 하나 있고, 또 두 번째는 뭐 여러 가지 개발 사업들이 막 쏟아지고 있는데 정작 그 개발 사업이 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사회적 또 문제가 예, 얘기되는 게 이주라는 문제가 있는데, 이 이주에 대한 대책이나 어떤 대비책들이 너무 미흡하거나 아예 거론이 없는 사업이 너무 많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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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 두 가지 과정상의 문제를 좀 짚어보고 싶습니다.
음. 음. 맞습니다. 일단은 뭐 아까 말씀하셨지만 이렇게 대규모 공급이 실제로 이루어지기도 저는 어렵다고 보는데, 만약에 이루어져도 이주 문제는 아주 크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음.
예전에 우리가 이천십오 년, 십육 년 이때만 보더라도 강남 재건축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루어졌을 때는 공사가 이제 그게 입주 물량들이 이제 문재인 정부 때 들어온 거고, 그때만 하더라도 십오, 십육 년 서초 강남의 빌라 전세값이 엄청나게 올랐어요.
음, 맞아요.
음.
미친 듯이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거기만 해도 그런데 서울 대규모로 해서 팔십삼만 호를 공급을 한다?
음.
엄청난 이수요 다 임대가 어마어마하게 올릴 거라고 저는 봅니다.
음.
예, 그런 문제가 있고, 지금 보면 도심복합사업 이사대책은 그 하나만 일단 놓고 봐야 되는데, 이게 지금 반대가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예, 반대가 증가하고 있고, 이게 이십오 년 팔십삼만 호를 목표로 짚고, 목표로 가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게 아까 말씀하셨던 현금 청산과, 예, 현금 청산으로 야기되는 이 재산권 침해 문제, 이게 해결이 되지 않았고, 어떻게 보면 이 도심복합 사업은 다른 사업과는 달리 그 강제 수용이잖아요, 사실.
음.
예, 거기에 대한 사업 형태에 대한 문제점, 이것 때문에 이제 반대가 늘어나는 건데, 지금 후보지 중에 절반이 철회 움직임이 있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지금 칠십육 군데가 진행이 되는데 무려 사십 군데가 지금 반대 확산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해요.
음.
근데 이제 후보지로 되면은 거래가 지금 안 되잖아요. 누가 사요? 사질 않지. 팔고 싶은 사람은 못 팔잖아요. 그러니까 나갈 사람이 못 나가는 게 가장 또 큰 문제가 될 수 있고, 그리고 좀 법적으로 봐도 예정지구가 되면 그때는 이제 어느 일정 시점 지나면 해제를 할 수가 있는데, 후보지는, 후보지만 지금 돼도 지금 거래 안 되잖아요.
네.
근데 후보지는 지금 그런 게 없어요. 뭐 해제고 그런 게 법칙이 아무것도 없거든요.
계속 딸려가야 된다. 끌려가야 된다.
네, 그냥 너는 목적 잡혀가지고 끌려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게 참 큰 문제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그 얘기를 많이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현금 청산에 대해서 과연 이제 유월 달에 지금 돼 있잖아요.
음.
원래 유월 사일로 끊었다가 유월 달로 넘겨놨는데, 예, 그거에 대해서는 또 우리가 어떤 얘기를 해볼 수
시행령 개정일로.
이렇게 우리 이진우 대표님께서.
있을까?
현금청산 자체가 이제 우리가 그 예전에 재개발을 권리산정 기준이라는 건 신축 쪼개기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사업성이 투기 세력이 들어와서 사업성이 굉장히 안 좋아질 걸 우려해서 권리산정 기준이라는 걸 만들어 놨고, 기존 재개발은 지금도 조합원 자격 지위양도 금지가 있잖아요.
그렇죠. 음.
관리처분 계획 인가부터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 못 팔지요.
그렇죠.
그때
음.
예.
양도 양수하는 사람 조합원 자격이 없으니까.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법에 조합 설립 인가
네.
음.
이후부터 조합원 지위양도가 그 양도 양수한 자는 조합원이 될 수 없다.
예. 네.
자격에 대해서 이렇게 명시하고 있는데, 이 이번에 이제 공공자 붙은 것들이 이제 문제예요.
음.
지금 이사 대책에서 처음 언급된 그 이번에 이 차 공모하는 공공재개발, 음.
음.
그 다음에 지금 우리 놀부님이 얘기했던 이월 사일 날 발표했던 대도시, 대도시권 주택공급 대책에 나온 현금청산 이런 것들은 권리산정 기준이라고 조합원 자격이라고 같은 날짜를 하는 거죠.
네.
유월 이십구일로 아까 얘기한 것처럼 하면 뭐 신축 쪼개기는 물론 말할 것도 없고 조합원 자격도 안 하는 현금 청산일로 삼는다라고 나온 거죠.
음.
권리산정 기준일 자체가.
음.
그러면 아까 우리 박병찬 대표 얘기한 것처럼 그 예전에 사대강 얘기해 볼까요? 사대강이 왜 이렇게 뭐 엄청난 지탄을 받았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사대강이 굉장히 좋은 사업이라 생각을 했거든요.
음, 음.
그런데 문제는 절차 없이 지정을 해서 한꺼번에 시-, 검증 안 된 결과치를
음.
음.
도출하기 위해서 했다는 게 문제가 됐다고 저는 생각, 개인적으로 생각하거든요.
음. 음.
지금 우리 아까 박병찬 대표 얘기나 우리 놀부님 얘기처럼 사유재산권 침해 이런 문제가 생기는 이유는 특히 이사대책 같은 경우는 공모 형태밖에 안 되고 사업자가 공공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냥 앉아있다가 공공의 후보지로 지정하면, 아, 내게 후보 지정되면 유월 이십구일에는 구축 신축 포함해서 사지도 팔지도 못하는 거죠.
음.
왜냐하면 감정평가액으로 하는데 그걸 누가 사겠어요? 현금청산. 일종의 강제하는 거잖아요.
네. 강제 수용이죠.
어, 공공재개발도 마찬가지죠. 물론 기존 틀리죠. 공공재개발은 기존의 사업장 또는 예전구역이었던 데를 사업성이 나빠서 잘 진행이 안 됐던 데야.
음.
그죠? 근데 공공이 참여함으로써 용적률 상향시켜주고 용도지역 상향시켜서 사업성을 좋게 하는 음.
높여주고.
사업 시행자 또는 대행자 개념으로 들어가는 거야.
맞아요.
이건 조금 다르죠.
다르죠. 음.
근데 <clears throat> 결론은 공모일이 또 권리산정 기준으로 잡았다는 거예요. 그럼 공모일 다음에는 또 똑같이 현금청산이 되는 거예요.
음. 그쵸.
그러면 그 안에 사시는 분들이 과연 그 증산 이번에 그 이사대책의 대표 치적으로 마-, 말하는 증산 사 구역 같은데 예전에 정비구역 해제가 됐다가 십구 년도 십팔 년도 요때 한참 주민들이 뭘 추진했었냐면 역세권 공공임대 사업을 추진했었어요.
네. 음. 음.
추진하다가 안 됐어요. 그때도. 왜 안 됐냐면 대로변 땅을 넓게 가진 주, 음. 토지 등 소유자가 반대를 했기 때문에 안 됐거든요.
음.
그런데 이번에 공공 이사 공공 대책에서 저층 주거지 활성화, 주택공급 활성화 지구로 묶여서 대표 치적이 돼버린 거예요.
음.
그게 왜 그러냐면 단독도로는 땅이 넓다 말이지. 또는 그 메인 간선도로변에 붙어있는 땅들은 할 이유가 없는 거야.
음, 음.
근데 주민 동의율만 요건만 강, 갖추면 되니까 일종이나 기존에 이제 다세대라고, 빌라라고 통칭되는 다세대 주민들은 열악한 환경이니까 빨리 하고 싶은 거야.
갖추면 되니까. 음. 음. 그쵸.
그러니까 쉽게 우리말로 쪽수만 맞춰갖고 요건만 맞춰서 신청을 하면 후보지가 됐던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처음 지정하고서는 이해도가 낮으니까 아까 놀부님 얘기한 것처럼 예정구역 지정하고 몇 퍼센트 뭐 이런 해제 요건이 있음에도 그게 넘어갔던 거죠.
네.
몰라, 모르고 넘어가고.
음, 음,
그리고 나서 이제는 아까 두 분이 얘기한 것처럼 그냥 모가지 잡혀 끌려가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예전에 정비구역 그 예정 구역이었을 때, 구역 지정됐을 때 예를 들어 한 삼천 세대를 공급하기로 했었는데 이번에 이사대책에 저층 주택 공급 활성화식으로 묶이니까 사천 몇백 세대가 돼버린 거예요. 세대수가.
아, 네.
그러니까 정부 정책 목적은 세대수 늘리는 게 무조건 공급 양을 늘리는 데 목적밖에 없어요.
네. 수량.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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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늘어난 용적률의 오십 퍼센트는 임대주택을 내놔야 되잖아요.
공공. 네.
또 그거는 임대주택 내놓으면 표준 건축비만 주 과정인 거예요.
네.
땅은 기부 체납이에요.
음, 음,
그러면 기존 주민들이 좋아할 건지 안 좋아할 건지라는 거는 조금 면밀한 검토가 필요한데, 아까 말한 것처럼 사대강 얘기를 예를 든 것처럼 충분한 커뮤니케이션이 전혀 안 된 상태에서 후보지 그냥 강제 강제, 특히 이사, 어, 특히 이사대책은 법률 근거가 공공주택 특별법이에요.
급하니까요.
음, 네.
수용이잖아요. 수용. 현물 선납을 하고, 그죠?
음,
또 내가 거기 아파트를 받으려면 먼저 엘에이치나 에스에이치에 땅을 먼저 주택 소유권을 넘기고 그 다음에 우선 공급권을 받는 거니까, 이거는 진행되면 이제 아주 열악한, 진짜 이거 아니면 할 수 없는 지역들, 일종들 몰려 있거나 어, 어, 그런 데는 찬성할 수도 있겠죠.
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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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뭐 공업, 중공업지나 뭐 이런 거. 예. 음,
하면 사람이 얼마나 이기적인 동물입니까? 저 포함해서 우리 다 시장주의니까 당연히 그렇죠.
음. 네.
나한테 일이라도 도움이 되면 할 거고, 그죠?
안 되면 안 하고.
그 선택의 몫을 줘야 되는 게 맞는데 그렇게 하기엔 지금 너무 급하죠, 정부에서.
음,
그래서 박병찬 대표도 잘 알지만 이사대책 발표하고서 이번에 <clears throat> 효창공원역 십 차 후보지가 발표하는데 십일 개월도 안 걸렸어요, 발표하는데.
음, <laughs>
그래서 팔십삼만 호라는 숫자가 나오고 칠십육 곳이라는 숫자가 나왔는데 지금 본 지구 지정된 데는 일곱 개밖에 안 돼요.
음, 음.
그리고 한 만 호 정도 공급하는 그 법석을 떼면서 온 전, 온 대한민국 국토를 전부 공공의 이름으로 도심 공공주도 복합사업이라는 이름으로 후보지 지정해 놓은 게 팔십삼만 호 공급한다니 참
네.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마 이해 못하실 분들이 과반이 넘을 텐데 쉽게 말씀을 드린다면은 이제 왜 공부를 하냐? 어, 기준일이 작년 유월 달이에요.
음,
이십일 년도 유월 이십구일.
네.
그러니까 지금은 이천이십이 년도니까 이십일 년 유월 이십구일이 지나 있잖아요.
음. 그쵸. 많이 지났지.
어, 그래서 그날 유월 이십구일, 작년 유월 이십구일 이후에 뭔가를 샀는데 먼 훗날, 그게 뭐 이십삼 년도든 이십사 년도든 간에 먼 훗날 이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이 지정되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구일 이후에 산 사람은 청산시키겠다는 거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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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청산.
소급, 소급해서
소급, 소급 전환.
어, 알 수가 없는 거죠. 음. 내가 빌라를 사는 게 투자 목적이든 실거주 목적이든 간에 음.
그 동네가 내가 살 때는 개발지 언급이 없었지만
음.
맞아요.
사고 나서 먼 훗날 개발지가 된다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구일 이후는 모르겠어요.
음. 음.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구일 이후에 샀다면 청산시키겠다는 이게 뭔가 굉장히 지금 잘못 꼬여 있다.
음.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음. 음. 맞아요. 많이 꼬여있고, 그런 생각을 저는 다른 매체에서 제가 한번 인터뷰할 때 있었는데, 이사복합 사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어렵죠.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좀 극단적으로 얘기했어요. 단 한 군데도 되지 않을 거다.
음.
근데 어, 아니, 이 사업 방식 자체가 제대로 알고 있다라면 진행할 수 없는 거거든요.
음.
근데 지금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 보니까 시범사업 뭐 한두 군데 나올 수가 있겠지만 정말 최악일 거라고 저는 예상이 됩니다. 음. 최악의 결과가 나올 거다라고 생각이 되고, 지금 오히려 여기서 기회가 또 있을 수도 있어요. 지금 이제 청산일로 해서 이렇게 좀 겁을 대실 수가 있겠는데, 차라리 오히려 이럴 때가 좀 저렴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laughs> 어, 저는 좀 공격적으로 본다면, 어, 공격적으로 본다면 너무 이렇게 후보지로 명확하게 들어갈 만한 자리를 보는 것보다는 어, 적당한 곳을 만약에 저렴한 금액에 좀 상위 입지일수록 좋아요.
좀 센데? <laughs>
이럴 때는. 상위 입지일수록 그렇게 될 확률이 없거든.
음.
그러니까 그것도 하나 생각해 볼 요인이 아닌가. 그리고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굉장히 급하게 뭔가 급조한 티가 너무 많이 나죠.
음.
맞아.
옛날에 우리 강남 개발할 때도 그냥 헬기에서 위에서 이 저기서 학교 넣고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얘기를 했다고 뭐 돌잖아요.
음.
아니, 그 좋은 게 아니고 그때는 택촉, 택지개발촉진법이라는 법이 아주 무사, 무소불위의 법이 있었잖아요.
예. 예. 음, 음.
그래서 수용이란 절차를 강하게 써서 그때는 주택 공급이 없었으니까 이백만 원, 오백만 원, 전두환 시절에 오백만 원, 노태우 시절에 이백만 원, 실제 이백만 원 건설이 됐고 그만큼 주택 공급이 없었던 시기고 지금 문재인 정부 들어오면서 십칠 년도부터 계속 주택 공급이 없다고 하니까 십팔 년 구월에 이제 삼십만 호 수도권 그 일기 신도시가 언급되면서 십팔 년도부터 이제 공급이 된 거예요.
네. 음. 네. 음. 음.
그러면서 이십 년 이사 대책 나오면서 드디어 외곽에 공급을 해준다면 주택시장이 안정될 줄 알고 던졌는데 전혀 안정이 안 되는 수급 밸런스 안 맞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드디어 이제 대도시권이 앞에 붙는 거예요.
음. 음. 음.
네.
대도시권 주택 공급 대책 이렇게 나오기 시작한 거죠. 근데 이제 앞에 공공재가 자꾸 붙는 거를 시장에 이제 심판이나 우리 곽창석 선배랑 얘기할 때 이제 곽 선배가 자주 하시는 얘기인데 심판은 심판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자꾸 플레이를 하려고
음.
어, 선수가 되면 안 된다고?
들어오니까, 예, 선수가 들어오니까 근데 그 선수가 심판이 들어와서 잘 찾는 선수면 되는데 삐꾸야 삐꾸
네. 네.
어.
완전히 신, 선수가
음. 음.
휘슬도 불고 공도 차고.
그럼 이런 상황이 돼버리니까 시장 기능을 마비시키는 어떤 역할이 되다 보니까 민간 사업자들은 점점 진입하기 힘든 시장이 되고 대한민국 최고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기업은 엘에이치, 에스에이치를
<laughs> 경찰 뭐. 네.
음.
자꾸 만드는 얼마나 많은 일을 지금 하는지 몰라요. 엘에이치 같은 경우에는.
맞아요. 지금 드러난 것만 그렇지 사실 알고 보면 어마어마하게 네, 많은데.
아유, 말도 못해요 지금.
그게 다 소중한 한 분 한 분의 소중한 자금이 모인
그럼요.
음,
그럼요.
돈으로 네,
음,
그럼요.
여러 사업들을 하고 있죠.
예, 맞아요. 그래서 너무 답답하고, 그러면서 이제 뭐 계속 신규를 공공자 붙는 걸 계속 만드는 거죠. 그 문제가 이제 공모 형태라는 게 가장 큰 문제. 공모 형태가.
음,
민간 제안을 하면 하다못해 뭐 동의서도 거들어 다니고 시장에서 이번에 서울시 민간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뭐 안 되던 지역에 동의서 삼십 퍼센트 이상 받으면 그 신청을 할 수 있는 자, 저 요건을 완화시켜 줬잖아요. 그러면 예측이 가능하지 어느 정도는 아, 얘가 되면 이런 문제가 생길 거예요.
그렇죠.
예측이 가능한데 공모 형태는 아까 놀부님이 뭐 그냥 그런데 안 지정될 때 아니 공공재개발에 들어갈지 이사공공에 들어갈지 이번에 서울시 모아타운에 들어갈지 저층 주거지는 한 군데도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복합이 될지 모르지.
이제 어느 공공에 걸릴지 모르는 거예요.
음,
이제는. 그러니까 투자 목적이나 새집, 양질의 주거 환경을 개선하기에 들어갈 수 있는 지-, 지역은 진짜 딱 하나야.
음, 음.
그냥 돈 좀 모아서 한, 한 이십억 갖고 그냥 분양시장 들어가서 줍줍도 안 되지. 그냥 현찰로 대출 안 받고 이 시장 말고는 참여를 못하는 시장을 만, 예, 완전히 판을,
대출도 좀 덜, 덜 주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현찰 갖고 있는 사람만 집 사라는 현장이 된 거라고 지금 대한민국은.
음, 음, 예.
음.
음, 그렇습니다.
너무 답답해요 지금.
네, 일단은 뭐 첫 번째 주제 도심복합사업 이사대책 일 년 기념으로다가 <laughs> 거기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가장 얘기 많이 나왔던 거는 아무래도 이제 수용 방, 그러니까 사업 방식, 강제 수용의 문제점, 그리고 현금 청산 그 과정에 있었던 길이 너무 소급 적용 방식에, 예, 잘못된 방식을 택하고 있다. 그래서 사업이 진행돼도 원래 포부는 팔십사만 호를 이사대책으로 만들겠다 했는데 거기에 사실 만 호나 제대로 만들 수 있을지 좀, 네.
근데 어차피 대선과 지방선거 전까지만 네, 되는 모습을 좀 보여주면 되는 그런 목적 차원의 발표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음. 네. 음. 이건 뭐 제가 볼 때 나중에 짬, 짬 될 거예요, 나중에. <laughs> 봅니다.
뭐 될 곳들은 그래도 나는 그래도 한두 군데 있을 것 같긴 한데, 예,
어, 음, 음. 그러니까 그게 시범적으로 될 거야. 예. 뭐든 보여주긴 하니까 항상. 음.
민간이 등장하면서 민간으로 눈이 많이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맞아요. 신속통합기획.
네.
그것도 웃기잖아요. 원래 공공기획에서 이름 바꿨잖아.
아, 그렇죠.
예, 거기에 자꾸 공공 묻는다고 사람들이 우, 우스갯소리로 공공 묻으면 안 된다.
맞습니다.
<laughs> 신속통합기획으로 바꿨죠. 이렇게 첫 번째 이제 도심복합사업 이사대책에 대해서 찬성과 반대, 이 반대가 확산되고 있다라는 거, 그에 대한 기사를 함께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음.
빌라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 빌라가 지금 십삼 개월 동안 아파트 거래량을 추월해서, 어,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아파트 거래가 급감을 한 상태로 일 년 이상을 갔기 때문에 여기 관련된 업계도 굉장한 지금 고통을 겪고 있, 있습니다. 제가 뭐 아시는 중개소 계신 분들은 다 죽으려고 하시더라고요. 예.
아니, 거래량이 없으니 뭐 아파트
예, 그니까. 예. 거기다가 계약갱신 청구권까지 있어서 임대계약도 <laughs> 별로 없고, 예?
아, 겨울에 난방은 잘 돌릴 수 있나 사무실에서?
<laughs> 춥더라고.
그래 너무 어렵더라고.
춥더라. <laughs> 가니까 춥더라. 어, 그런 상황이더라고요. 자, 어쨌든 지금 그 빌라가 그 십삼 개월 동안 연속 거래량이 상승 비중이 높다고 해서 이 자세히 들여다보면 빌라가 거래량이 그렇다고 확 늘어난 것도 아니에요. 거의 평년 수준으로 되는데, 그래도 아파트 거래량이 이만큼 줄어드는데 빌라가 줄어들지 않는다는 것도 좀 의아한 부분은 있는 거죠.
음.
분명히 투자 수요나 그리고, 어, 실거주 수요가 받쳐주기 때문에 얘만 거래량이 안 줄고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어, 빌라가 아무래도 지금은 뜨거운 감자가 아닐 수 없다.
그게 복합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음.
왜냐하면 이제 취득세 중과 배제가 공시가 일억 이하, 일억 미만인가요?
네.
이하인가요? 하여튼 그 취득세 중과 배제 대상이 있잖아요.
네.
네.
네, 형.
그래서 작년 초만 해도 남구로나 저쪽 강북 쪽에 가면 중개업소 하시는 사장님들이 세상에 투자자를 많이 봤는데 이렇게 많이 몰리는 투자를 처음 봤대.
음.
돈은 유동량은 풍부한데, 유동자금은 풍부한데, 그 일종의 관성의 법칙처럼 투자를 못한 사람은 좀 불안한 그런 심리도 있잖아요.
음. 음.
근데 음. 그분들이 달려간 데가 전부 취득세 중과 배제 대상 빌라를 찾으러 간 거지.
어. 네.
그게 이제 주로 외곽 지역, 서울 외곽 지역들, 남구로 쪽이나 강북 번동 쪽이나, 예, 그런 것들을 그렇게 취득을 많이 했잖아요.
네. 번동. 네.
그죠? 근데 이제 그렇게 돼서 아마 저런 타이틀이 잡힌 것 같은데, 뭐 아파트 거래는 역대 뭐 십삼 년 만에 최저치 거래량 뭐
음.
네.
이런 게 계속 기사 뜨면서 아파트 주택 가격이 드디어 하락, 저기 하, 하락 안정세가 된다 이런 쓸데없는 소리나 자꾸 했었고 하는데, 어쨌든 간에 빌라라고 통칭되는 다세대나 뭐 주로 연립은 없고 다세대를 얘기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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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세대.
다세대 같은 경우에는 아까 얘기한 취득세 중과 배제의 영향이 컸어요. 거래량이 많이 증가한 데는.
음.
예.
그리고 이제 최근 보면, 그러니까 아직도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실거주하는 수요들도 빌라를 택하는 수요가 지금 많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음.
일단은 십일월 기점으로 했을 때 빌라 거래 비중이 이제 육십 퍼센트인데
음.
음.
아파트, 아파트가 사십 퍼센트고 뭐 육십 퍼센트가 다세대였는데 이게 통계 이래 이천육 년부터 시작을 했는데 통계 이래 최고라고 합니다.
음.
최고 비중이다.
어, 육 대 사가.
음.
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어디를 샀냐 보니까 또 아까 뭐 그 투자적으로 봤을 땐 일억 미만인데 실제 거주로 빌라를 사시는 분도 꽤 많은 것 같다는 걸 일단 느꼈거든요.
그쵸, 그쵸.
왜냐면 제일 거래가 많았던 데가 양천구, 그리고 송파구, 강서구였습니다.
음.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아, 실거주 수요도 지금 내 집 마련하기 어려우니까 빌라라도 지금 보고, 어, 매입을 한 수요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고, 이 특수지예요. 보면 학구, 학군 때문에 가는 지역도 있고, 뭐 송파구나 강서구 같은 일대는 좀 약간 강남 쪽에서 저렴하고 또 마곡에서 저렴하고 이래서 들어가는 게 있어 보이는데, 아직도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십이억 육천 정도가 되고 또 빌라는 아직 삼억 사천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어, 실거주 수요 중에서 아파트를 택하지 못한 그 빌라로 향하는 수요자들은 뭐 올해도 여전히 좀 있, 있지 않을까.
학군. 마곡이나,
그리고 이, 이 양이 지금 십삼 개월 연속인데 올해도 좀 대선 전까지 유지되지 않을까.
음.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뭐 요 대목에서는 우리 박병찬 대표 개인적으로도 좋아하지만 방송도 되게 좋아, 남의 건 잘 안 보거든요. 근데 우리 박병찬 거는 좀 자주 보는데,
음.
왜 봐요, 형님?
음.
아니 그냥 좋아서.
아,
<laughs>
거기서 박병찬 대표님가 서울 시민들이 사는 데가 전부 아파트는 아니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강제적으로 못 들어가게 하는 넘사벽을 만들어 놨으면 빌라 시장이라도 편하게 들어가서, 요즘은 잘 짓잖아요.
음, 잘 짓죠.
음,
그죠? 이제 물론 아파트보다 불편한 점이 많, 주차 대수나 이런 불편한 점 많음에도 나머지 시설들을 잘 해놨기 때문에 주거하는 데는 큰 문제가 사실은 없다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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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니, 그리고 본인 컨디션이 제일 정확, 중요한 거지.
중요하지.
내가 십이억이 없어서 대출을 못 받으면 차선책을 택하는 방법이 서울 시내 비아파트를 선택을 하든지 아니면 서울을 떠나서 수도권에 아파트를 선택하든지 본인들이 선택할 몫이죠.
음,
그건 투자자가 됐든 실수요자가 됐든.
음, 음,
근데 이 빌라들조차, 빌라로 통칭된 다세대조차도 편히 진입 못하게 아까 강제 수용 뭐 이런, 이런 걸 자꾸 만들어 놓으니 정말 이거 어디 애들 키우겠어요?
음,
아,
음,
제일 중요한 게 아, 가정의 안정성이잖아.
네.
그거는 이사 안 해도 되는.
그러니까 이제 주거 선택의 자유가 네, 많이.
그러니까. 맞아요.
음. 저는 그리고 또 빌라를 지금 사는 영상을 보시면 이럴 거예요. 아, 요즘 젊은 친구들이 아파트값 비싸서 빌라 사니까 참 안 됐다. 뭐 이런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저는 빌라 선택하는 게 안 좋다라고 생각 안 해요. 오히려 빌라로 선택 안 하고 뭐 전세나 월세로 가만히 있는 게 <clears throat> 훨씬 더 피해를 보고 불쌍히 여겨야 되는 분들입니다.
맞아, 맞아, 맞아.
제가 봤을 때는. 음. 왜냐하면 지금 빌라도 기회가 엄청 많다고 저는 보거든요. 왜냐하면 교통호재를 온전히 아파트만 가져가는 게 아니에요. 빌라도 가져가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봤을 때 전세가율을 저는 항상 중요시하는데 투자할 때 무조건 저는 내 돈을 적게 들어가는 걸 기본 원칙으로 삼거든요.
어, 제일 중요하죠.
대출 안 되는데 이십억이 삼십억이고 아파트에 깔고 앉는 거, 그거 저는 그렇게 좋게 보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봤을 때 볼 수 있는 지금의 상품군은 서울의 아파트는 이제 평균 전세가 육십 퍼센트예요.
그럼 세종이 지금 사십 퍼센트대고. 음. 근데 요런 데서 투자를 하는, 하는 게 적합한가라고 봤을 때 저는 레버리지를 그나마 활용해서 내가 살고 싶은 데를 뭐 오억에서 팔억 정도로 사놓는다. 그거는 뭐 오케이인데, 뭐 진짜 이십억, 삼십억 통으로 박아가지고 내가 실거주까지 해야 된다라는 생각은 지금 현 세기를 살면서 투자라는 걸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좀 맞지 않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서울에서 최대 레버리지를 뽑고 있는 게 사실 어, 빌라들이거든요. 빌라들이 팔십 퍼센트, 뭐 구십 퍼센트까지 나오는 지역들이 있고, 그 지역들이 너무 별론가? 그것도 아니에요. 그것도 뭐 서울의 중심지, 뭐 마용성 이런 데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데서도 여러분들 충분히 뭐 적은 비용으로 실거주 하더라도 뭐 적은 비용이니까 정책 모기지도 쓸 수 있고, 뭐 디딤돌 대출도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어, 뭐 또 다른 뭐 대출에 대해서도 그렇지만 그 살 때도 취득세 부분, 뭐 혜택도 볼 수 있고요. 취득세 감면 혜택 뭐 다 볼 수 있거든요. 금액대가 낮으니까. 그러니까 혜택을 볼 대로 다 보고 그냥 내가 돈 모아서 저 뒤에 갈아타기 할 정도 밑에 밑 계단 정도만 삼고, 예, 진입하는 게 전 좋다고 봅니다.
음.
그래서 빌라에 대해서 뭐 어떻게 생각하세요? 꼭 투자 용도만 우리 얘기할 게 아니라.
아니,
음.
그쵸. 근데 이제 우리가 뭐 모든 게 시장이 있잖아요. 그 뭐 메이저가 있으면 마이너도 있고.
음.
근데 지금 마이너에서 헤매는 저, 저가형 선수를 어 내가 눈이 있어서 이게 메이저로 갈 친구를 굉장히 싼 값에 계약했다.
네. 음.
똑같죠. 주택시장도 허접한 빌라인데 이게 아파트 메이저로 갈 수 있는 지역인가에 내가 어떤 안목이 있고 한다면은 굉장히 큰 도약이 나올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한데, 대부분 빌라에 대해서 선입견을 갖고 계신 분들 가만히 보면은 두 부류예요.
음. 어. 음. 음.
하나는 경험이 있는 분과 없는 분. 근데 이제 경험이 있는 분들 중에서는 옛날 어르신들이 구십 년대나 이천 년도 초에 빌라 했다가 한번 놀라신 분들, 그 트라우마가 아직도 있는 분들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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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종종 <laughs> 만나고, 두 번째 경험이 없는 분들, 무경험자분들은 보통 우리가 내가 경험이 없으면 일단 거부합니다.
음. 음.
어, 그래서 이 두 부류가, 어, 빌라에서 이렇게 좀 안 좋게 얘기하시는데, 저를 비롯해서 이 빌라를 활용해서 재테크 수단으로 삼았던 분들이 성공적으로 오신 분들 되게 많아요.
음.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일반적인 재개발, 또 이 부 때 설명해드린 뭐 소규모 이 우리 그러니까 그 가로주택, 그러니까 모아타운 등등 이런 내용을 잘 팁을 활용하신다면은 내가 메이저에 진입할 수 있는 자금이 없다면 마이너 시장에서의 어떤 전략을 구사할 수밖에 없잖아요.
음. 음. 정비, 가로주택 정비사업. 음. 음. 음.
저는 그런 측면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네, 네.
예, 뭐라도 해야 되는 거고, 돈이 뭐, 이런 영상도 있더만요. 천만 원 있어도 부동산 해야 된다. 그래서 지방에 있는 아파트 사를, 그 천만 원 맞춰가지고 그런 거라도 사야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저도 뭐 반은 공감하고, 반은 공감 못했지만, 어쨌든 간에 지금 뭐라도 하는 데 있어서 빌라라는 것도 하나 염두에 볼 만한 필요는 있다. 그리고 빌라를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아까도 말했지만 미래의 아파트가 될 수 있는 게 재료가 빌라이기 때문에.
근데 요새 빌라 매물이 정말 없습니다.
예.
아, 매물.
왜, 뭐, 없죠?
<laughs> 아니면 씨가 말랐고요.
음.
이렇게 네이버에서 이렇게 직방도 매물 하나? <laughs> 네이버 이렇게 매물 보면은 매물이 텅 비어있는 자리들이 되게 많아요.
음. 음.
어, 어, 그치, 그치, 그치.
전부 다 후보지 그런 것들이에요. 그냥 그 지역 통째로 매물이 하나도 안 올라와 있는 거예요.
맞아.
음.
그렇겠네.
없어요, 매물.
맞아. 지금 뭐, 뭐 연락해봐도 뭐 신속통합기획이니 뭐니 때문에, 예, 뭐니 때문에 물건이 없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상황이에요.
예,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여러분들이 여러 종목들을 두고 아파트만 고집하실 필요가 지금 없는 상황이고, 여러 가지 종목들을 봤을 때 지금 빌라들도 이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니까, 아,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사업들에 대해서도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예, 이런 얘기를 해봤습니다.